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삼월이 되어서 유아교육 기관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지 정말 많이 궁금하시죠? 부모님들의 기관 출입도 자유롭지 않아서 더욱 걱정이시고 아마 아이 보내고 어떻게 지내나 막 시계만 쳐다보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소심한 아이는 또 한마디라도 하고 올까 걱정이실 테고, 친구와는 놀이는 하나, <laughs> 선생님 이야기는 잘 듣고 발표하나, 나름대로의 걱정이 있으실 텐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들이 발표할 일은 없어요. <laughs> 국장님들이 걱정하시는 것보다 아이들은 잘 적응하고 있으니까 일단 마음 놓으시고, 우리 아이가 귀가하고 돌아오면 어떤 대화를 나누셔야 하는지 질문 몇 가지로 잘 적응하고 있구나 아실 수 있도록 알려드릴게요.
오 세 기간이 처음인 친구들은 요즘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어린이집이나 이전 기간을 통해 이미 사회생활을 경험했지만 삼월에는 새로운 기관에서의 또 다른 약속, 그 다음 새로운 약속들, 반에서의 지켜야 될 규칙, 그 다음 친구들 간에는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를 알아보게 됩니다. 아이들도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느라 에너지도 많이 쏟고 조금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어요.
아이가 기관에서 돌아오면 충분한 휴식하게 해주시고요. 평소에 즐겨 먹는 간식 준비해주세요. 그러면서 대화를 나누셔야 하는데요. 우와, 형님 돼서 유치원에도 가고 진짜 대견하다 해주시면 정말 좋아해요.
아이고 우리 형님, 아이고 언니, 오빠야 하고 불러주는 거 정말 효과 좋은데 부모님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유치원에서 울던 아이들도 아이고 우리 형님 이렇게 커서 유치원에 오셨구나 이러면 울던 아이들도 정말 뚝 그치잖아요.
네, 맞아요. 진짜 효과 좋아서 저도 정말 네, 많이 써먹었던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대견하다 칭찬을 해주었는데도 아이가 좀 시큰둥하다.
그럴 수 있죠.
네, <laughs> 그러면 그럴 때는 아주 친한 동생은 안 돼요.
<laughs>
아하.
네, 내일 만나면 들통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안 되고요. 조금 먼 동생 이야기를 해주세요.
사촌이나 육촌 정도.
네. 당분간 안 만날 동생. <laughs> 네. 그래서 그 친구가 만약에 땡땡이다 그러면 어, 땡땡이는 아직 형아가 아니라서 다섯 살이 안 돼서 유치원도 못 가고 내년에 형님이 되어서야 나 갈 수 있대.
음. 음.
와, 우리 누구누구는 진짜 대단하다. 우와, 진짜 형님 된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네, 효과 좋습니다.
그건 친형제, 친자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갓난아이가 있는 경우에 얘는 엄마랑 있는데 왜 난 유치원 가야 돼 이러는데, 아이고 우리 땡땡이 형님은 이렇게 커서 유치원 가는데 넌 못 가지.
음, 음. 어.
그리고 이제 말 안 통하는 애기한테 이제 면박을 주시게 되죠. 그럼 으쓱해져서 가방 메고 갔다 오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정말 좋은 효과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아들들, <laughs> 아들들 어떡해요?
눈물 나나요?
좀 어, 정말 엄마는 막 갔다 왔을 때 어땠는지 막 너무 그게 궁금한데 우리 아들들은 너무 시크해요. 엄마는 막 한마디라도 더 이야기 나누고 싶은데 잘 이야기하지 않는 경우 많죠. 저도 그랬어요.
네.
이때 계속 질문을 하면 아, 몰라, 왜 자꾸 물어봐 할 수 있으니까 딱 세 가지 정도만 질문하시고 끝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는 인사 궁금하잖아요.
네.
선생님한테 인사는 잘했니? 했어. 이러고 끝내겠죠.
음.
두 번째, 심하려울 때 화장실은 잘 다녀왔어? 그리고 세 번째, 오늘 정말 재미있었던 거 있었어? 엄마도 유치원에 너무 다니고 싶다. 그렇게 재미있었다니 하면서 리액션을 해주시면 내일 이 아이는 귀찮은데 내일 얘기해줘 하면서도 오늘 했던 것들을 기억하고 오게 되고 내가 오늘 어떻게 했지 생각하게 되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단어 하나씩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세 가지가 잘 되고 있다면 적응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본적인 게 다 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삼월에는 이 정도만 물어보시고요. 사월이 되면 네, 또 어떤 대화를 나누셔야 할지 저희들이 또 미리 준비하고 있거든요. 삼월 중에 업로드 해드릴게요. 네, 그때도 꼭 찾아오세요.
이번에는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 중에 삼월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시는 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유치원에 갔다 와서 아, 내일은 유치원에 안 가고 싶다고 말할 때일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고요. 주말 지내고 나서는 더 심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월요병이죠.
이건 그렇죠. 우리가 출근하기 싫은 느낌이랑 같은 맥락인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우리가 아이랑 떨어지는 걸 싫어하는 건 아닐 테지만 아이들은 <laughs> 부모하고 떨어지는 거, 엄마하고 떨어지는 거 정말 쉽지 않은 이유일 텐데요.
음.
여기서 그래, 하루는 쉬고 내일 가자. 근데 너 절대 내일은 꼭 가야 돼. 약속 필요 없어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저희가 영상 중에서 삼월에 울지 않고 등원하기에 대한 영상이 있어요. 재차 반복해서 보시면서 마음가짐을 굳건히 먹으시고 쉬지 않고 등원할 수 있도록 아이를 적극 격려하시는 거, 형님의 방법을 다시 한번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유치원에 못 가는 상황이 생겼을 때 너무 잘해주시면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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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뭐 장난감을 사주신다든지, <laughs> 막 어디 놀이공원에 데리고 가신다든지, 아싸 유치원에 안 가면 이런 좋은 일이 있구나 라는 개념을 절대 주시면 안 되고요.
어. 아,
조금 심심하게 어, 유치원 가는 게 낫겠구나 라는 생각이
그죠, 그죠.
음, 맞아요.
들도록 네, 해주시면.
꼼짝하지 않고 누워있게.
<laughs> 굴러만 다닐 수 있어.
어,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데 어디, <laughs> 어딜 가, 가기.
어. 네, 그렇게 좀 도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소변이나 대변 실수할 수 있어요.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다 앉아 있는데 갑자기 표정이 안 좋거나 울고 있거나 하면 어, 확인이 되잖아요.
음.
그런데 상의가 긴 걸 입고 오는 이제 여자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음.
거기다 쫄바지 입거나 이렇게 되면 실수한 거를 잘 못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네네.
그럴 때는 그냥 집에 가게 되잖아요. 선생님도 굉장히 속상하고 미안하고.
진짜 제일 마음에 걸려요.
음, 그리고 삼월부터 이런 일이 있으면 부모님한테 <laughs> 괜히 또 미안한 마음이 더 크잖아요.
어. 음.
그래서 이런 일이 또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아이한테도 시간 마려울 때 선생님한테 화장실 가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혹시나 실수했을 때는 작은 목소리로 다른 친구들이 듣지 않도록 선생님 저 쉬했어요.
애는 얼마나 찝찝했겠어. 음. 음, 음, 음.
저 옷 갈아입혀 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기관에서 돌아와서 아이가 배고프다고 할 수 있어요.
음.
삼월은 다 먹고 또 남기지 않고 정해진 시간에 예의를 지켜서 식습관 교육을 하는 것이 또 저희의 입장이다 보니까 아이에게 양을 많이 주지는 않아요. 또 새로운 선생님이 아이를 파악하면서 양을 이제 하시다 보면 또 상황에 따라서 어, 양이 좀 적은 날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또 아이에게도 선생님에게 많이 주세요 라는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어요. 선생님은 또 밥 더 주세요. 이런 아이들 정말 예뻐하거든요.
삼월에 흔히 일어나는 일 중에 몬테소리 유치원에서는 이런 경우 종종 있거든요.
음.
교구 중에 좀 예쁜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요것들을 이렇게 살짝 가져가는 친구들이 있어요.
음. 집에 모셔가고 싶죠.
<laughs> 네, 그래.
같이 가고 싶고.
근데 주머니에 넣어도 잘 티가 안 나는 거예요.
음.
굉장히 작기 때문에. 그럴 때 요즘은 어머님들 중에 그러신 분들 별로 없지만 예전에는 막 야, 너 도둑이냐, 너 경찰서 가야겠다, 왜 남의 물건을 가지고 왔냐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네, 요 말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이 모두 함께 쓰는 물건이니까 제자리에 내일 갖다 놓아주자 라고 이야기하시고요. 선생님께는 메모나 전화 한번 주시면 아, 요런 상황이 있었구나 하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삼월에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만 해주셔도 너무 충분하지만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 중에 이제 유치원 인사 노래나 원고 같은 거 기억하셨다가 같이 불러주면 그렇게 쩔친이 없어요.
네.
찐친 되니까요. 꼭 공유 같이 해주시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고 싶으시다. 교육계획안과 가정통신문 꼼꼼하게 살펴보셔서 아이가 당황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아이에게는 정말 둘도 없이 의지할 만한 나의 주 양육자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삼월이 되면 또 사월에는 어떤 대화를 나누셔야 할지, 부모님들이 어떤 걸 더 챙겨주셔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정말 힘나거든요. 저희가 우울한 일이 있어도 어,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보면 어, 다음 영상 못 찍지? <laughs> 예, 이렇게 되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옆집 언니보단 저희가 조금 잘 알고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좀 더.
네, <laughs> 댓글 주시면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